아기 필수 아이템. 유아모자, 썬캡, 쓰고나가자. 여름에 어울리는 새로운 토끼 아기 모자. 밀짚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시원해요. 소년, 소녀, 어린이 누구나 잘 어울리는 귀여운 디자인이랍니다. 모자 둘레는 조절이 가능해서 일에서 삼 살 아이들에게도 딱 맞춰서 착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접을 수 있어서 여행 가기에도 휴대하기 편리해요. 사진으로 봐도 아름다운 이 모자는 실제로 받아보면 더욱 만족스러울 거예요. 이 모자를 쓰고 다니면 주변에서 귀엽다는 칭찬을 많이 받을 거예요. 어서 어서 구매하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필요한 아이템 중 하나인 아기 어부 모자. 이 모자는 빠른 건조 선바이저로 만들어져서 땀을 싹 말아주고 소년 소녀 만화 어린이 차양 모자로 디자인되어 귀여움까지 더해줘요. 큰 챙 모자로 태양을 잘 가려주면서도 편안한 착용감까지 느낄 수 있답니다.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좋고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에요. 어른이 써도 되는 사이즈로 다양한 연령대에게 잘 어울리며 뒤쪽에 묶은 머리를 빼는 부분도 있어 편리하답니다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이 아기 어부 모자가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아용 빠른 건조 아기 버킷 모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모자는 넓은 챙과 해변에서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기능이 있어요. 야외 활동 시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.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브랜드는 업슨트이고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아이들을 위한 모자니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해변가나 야외 활동 시에 아이들을 보호해줄 이 모자 한번 사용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